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화려하게 절정을 이루고 있는 리갈 제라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겨울은 유난히 날씨가 흐린 날의 연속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내에서 조날개의 제라늄은 꽃을 끊임없이 피워줬습니다. 하지만 리갈 제라늄은 광량이 부족하니까 굉장히 꽃망울을 더디 올리고 늦게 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는 1월부터 이렇게 꽃이 올라와서 화려하게 꽃을 보고는 했었는데 올해는 거의 3월이 다 돼서 꽃을 피웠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마젠타인데요. 저는 이렇게 꽃망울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개화 촉진제를 주고요. 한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 정도 줍니다. 그리고 요 바로 밑에 그 잎장은 제가 떼어냅니다. 꽃으로 가는 영향을 뺏기지 않도록 바로 밑에 잎을 조금씩 따줘요. 작은 잎들을. 이미 어느 정도 큰 아이를 따는 것보다 그런 아이를 따주면 영향을 뺏기지 않겠죠. 여기도 꽃망울이 있죠. 그러면 이 옆에 작은 잎, 바로 밑에 잎을 따주세요. 그러면 꽃도 잘 보이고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늘어졌거나 소복히 난 잎들을 따주셔서 통풍을 방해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통풍을 방해하면 곰팡이나 또 다른 그 병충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거는 너무 가렸으니까 여기 꽃망울이 있는데 너무 가렸으니까 이걸 좀 잘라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또 자르면 무름이 올 수 있으니까요. 약간만 다듬어 주세요. 여기 너무 많이 겹쳐 있으니까. 개화촉진제 제라핌인데요. 조금만, 이거보다 더 조금 넣으셔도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열흘에 한 번 정도 주시면 좋습니다. 꽃이 피어 있는 동안은. 아리스토 화이트, 이거는 엘레강스 패트리샤예요. 이것도 아리스토 화이트 또 있고, 요거 한번 물 줘 보겠습니다. 이게 살짝 말라 있죠? 거의 매일 주다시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만 주셔도 됩니다. 물을 거의 자주 줄 때는, 좀 바싹 말랐을 때는 이렇게 두세 번에 나눠서 주시고요.
엘레강스 패트리샤는 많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꽃이 많이 펴 있을 때는 조금만 주세요. 많이 젖지 않았을 때는 조금만 주세요. 거의 매일 이 꽃들이 있으니까 거의 매일 많은 물을 필요로 합니다. 이거는 엔젤 아이스 오렌지인데요. 얘도 거의 매일 조금씩 자주자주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꽃이 폈을 때는 조금씩 자주 주세요. 꽃이 어느 정도 피기 시작할 때는 실내로 들이시거나 아니면 창가에서 조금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그 생명이 조금 오래 가요. 꽃을 오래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꽃이 화려하게 피어 있지만 이 중에서 조금 꽃을 솎아 주셔야 합니다. 그냥 마냥 이렇게 꽃이 좋다고 해서 그냥 놔두시지 말고요. 잘 살펴서 요 바로 밑에 꽃들이 지금 계속 올라올 건데요. 얘네들이 너무 오래 버티면 얘네들이 피지도 못하고 누렇게 뜨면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이 좀 시원치 않은 애들이나 여기 바로 꽃이 있잖아요. 있는데 이걸 너무 오래 버티면은 얘네들이 꽃을 피고 지고 하지 않고 그냥 이걸 떨구면서 얘도 그냥 미리 누렇게 뜨면서 떨어지니까 요렇게 누렇게 된 아이들은 잘라주시고 다음 꽃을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꽃을 피울 수 있게 이런 데도 꽃이 있고 이 꽃은 잘라주겠습니다. 이 전체가 안 좋을 때는 꽃대를 잘라주지만 이거 한 송이 한 송이씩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좀 잘라주겠습니다. 밑으로 쳐져 있으니까. 그 다음 꽃을, 꽃망울 있죠? 꽃을 위해서 불필요한 위치에 있는 아이는 조금 동떨어져 있기도 하니까 다른 꽃들을 위해서 정말 이 아이도 지금 거의 다 정리를 해준 겁니다. 이렇게 꽃송이들이 있으니까 그 다음 꽃을 위해서 정리를 해주셔야지 그 다음 꽃이 또 피고 지고 합니다. 계속 버티면은 이 꽃들만 피고 그 다음 꽃이 그냥 말라 비틀어지고 이렇게 조금 누렇게 뜰 수가 있어요. 이게 꽃송이를 피지 못하는 수가 있어요. 너무 누렇게 된 애는 떼어주시고요. 이거 하나 따주겠습니다. 그 다음 꽃이 있으니까. 이제 햇볕이 쨍한 날은 따끈따끈해진 날씨로 인해서 서큘레이터가 제대로 그 잎 사이를 통과하지 못한 아이들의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이렇게 꽃을 정리해주고 그 잎도 정리해주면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그냥 빼곡하게 지금 꽃도 잎도 들어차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을 자세히 정리를 해주다 보니까 위로 올려놓고 보시는 게 좋아요. 위로 올려놓고 보니까 잎장 뒷면으로 거무튀튀하게 곰팡이도 보이고 이렇게 응애나 그 진딧물이 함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발견하게 돼서 이걸 다 정리해 줬습니다.
특정 몇몇 잎장에 이렇게 많이 수북이 있는 것들은 그냥 잘라줬고요. 곰팡이가 많이 생긴 부분도 잘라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욕실로 데려가서 농약을 뿌려줬어요. 그리고 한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물로 샤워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물 샤워를 해줬습니다. 아래 밑으로 이제 물이 계속 들어가면은 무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거기에 비닐로 좀 덮어준 다음에 물을 뿌려줬어요. 2, 3일 후에라도 꼭 다시 확인하셔서 계속 번지고 있는지 박멸이 됐는지 확인하셔서 약하게 약을 한번 쳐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생이 됐을 때는 어느 정도 약을 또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간격을 조금 짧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독하게 하면 또 화초 자체가 잘못될 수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독하게는 하지 마시고요. 꼭 확인하셔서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훅 가는 일이 없도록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조날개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그런 해충 피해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캐러멜 레드 같은 경우에는 요 화이트링도 그렇고요. 이 물을 조금만 덜 줘도, 조금만 늦춰서 줘도 그 꽃을 제대로 못 피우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그래서 말리지 않고 잘 키워낸 것 같습니다. 모든 화초를 살펴보셔야 하겠지만은 특히 리갈 제라늄한테 이런 곰팡이나 그런 병충해가 생기기 쉽다는 거를 이 숱이 많고 가지가 많다 보니까 쉽게 생기나 봐요. 그러니까 한번 저 같은 피해를 입지 않게 미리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내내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